일여단 수중 침투대.
완수가 무의식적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탁. 태민이 들고 있던 찻잔을 떨어뜨렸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완수가 화들짝 놀라 돌아봤습니다. 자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 깨달은 거죠.
아니, 그냥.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태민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붉어졌죠. 눈에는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어요.
일여단 수중 침투대. 어떻게 그걸 아세요? 그 부대 이름을 정확히 아는 사람은?
오후 3시 서울 지하철 2호선은 퇴근 시간 전이라 한산했습니다. 강남역에서 잠실역으로 향하는 전동차 안에는 승객이 듬성듬성 앉아 있었죠. 태민은 구석 좌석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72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곧은 허리와 단정한 차림새였지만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세월을 말해주고 있었어요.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또 그 번호였죠.
여보세요?